러닝보드, 사이드 스텝이라고도 하고요. 장착하려고 합니다. 차가 높기도 하고 안에가 이제 깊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저희가 탈 때 여기를 밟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네, 더러워진 상태라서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한번 밟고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으로 좀 더 깨끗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 승하차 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주문했습니다.
더러워진 상태죠? 네.
테스 스튜디오에서 나온 러닝보드고 사이버트럭에 장착하기도 쉽고 되게 튼튼하게 잘 나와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봉해 볼게요. 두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한쪽씩 꺼내서 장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
어, 엄청 기네요. 내가 이렇게 당기면 될 것 같아. 렌치만 있으면 돼요?
설명서가 여기 들어있네.
음, 설명.
아, 공구가 기본적으로 들어있네요. 이런 거 이제 바닥에서 작업할 때는 이런 매트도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접어서 사용하는 매트인데 이렇게 바닥에 놓고 깔고 앉아서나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브라켓이 네, 다섯 개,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를 꺼내고,
네.
네, 보면은 하부에 이렇게 보면은 네, 볼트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앞쪽까지 해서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렇죠.
차를 높이는 게 작업하기 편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 브라켓을 장착해주면 되는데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볼트가 있고 너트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볼트를 끼울 때는 일단 스프링 와셔를 끼우고 그 다음에 평 와셔를 끼우고서 장착을 하면 됩니다. 프론트, 네, 여기 설명이 있습니다. 이걸 보고 하시면 됩니다. 프론트가 이쪽이니까 이 뒤쪽으로 오른쪽 부분이 여기입니다. 지금 이쪽이니까 이쪽이 앞에 프론트니까 오른쪽 부분에다가 조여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맞게끔 먼저 손으로 이 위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꽉 조이면 안 됩니다. 살짝만 좀 찧어주고요. 이렇게 다섯 개를 다섯 개를 해주면 됩니다.
네. 일단 다섯 개의 브라켓을 임시로 설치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고요. 오른쪽 왼쪽을 네, 확인하시고
Left라고 되어 있네요. Left라고. 왼쪽은 L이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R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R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I라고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위치에 맞게끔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오. 오.
네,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에 이제 브라켓에 맞게끔 네, 이게 고정을 저 볼트로 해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위치에 맞게끔 해서 두 개씩 체결을 해주면 됩니다. 일단 처음에는 너무 꽉 조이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위치를 어느 정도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꽉 조여주면 됩니다.
위치를 조정해 주나요? 네. 브라켓 하나마다 몇 개를 조여주는 거예요?
세 개입니다.
오른쪽 마지막입니다. 끝.
네, 이렇게 해서 다 조여주면 네, 이렇게 됩니다.
오. 오른쪽은 끝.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타면 됩니다. 아,
어, 확실히 저 그러면은 문 쪽을 덜 밟겠네요.
그렇죠. 아주 튼튼합니다.
Good.
튼튼합니다. 튼튼해.
이제 왼쪽입니다.
네.
네, 왼쪽도 브라켓 다섯 개를 준비하고 이렇게 다섯 개의 브라켓을 설치 완료했고요.
왼쪽, 왼쪽은 왼쪽, 오른쪽은 오른쪽 해가지고 지금 왼쪽이고요. 왼쪽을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 맞게끔 끼워주고 이 브라켓에서는 두 개씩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네, 자리를 좀 어느 정도 잡아주고 조이면 됩니다.
네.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오! <laughs>
아주 튼튼합니다. 밟고 안으로 편하고 쉽게 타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